안녕하세요. 사연 읽어주는 여자 서놔입니다. 오늘의 사연입니다. 제목, 식탐 부리는 친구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. 친하게 지낸 지 육 년 정도 된 친구가 있어요. 다섯 명이서 친하게 지내면서 함께 여행을 가거나 맛있는 걸 먹으러 다녀요. 그런데 그 중에 어디 먹으러 가거나 여행을 가게 돼서 장을 볼 때마다 다 먹지도 못할 거면서 아무리 말려도 지나치게 욕심부리는 친구가 있어요. 처음에는 못 먹을 것 같다고 말렸었는데 이제는 거의 포기 상태예요. 저를 억지로 먹이는 것도 아닌데 왜 말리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. 자기가 먹은 만큼만 계산하는 게 아니라 다 같이 먹고 엠빵을 하거든요. 장 볼 때는 우리 다섯 명이서 먹을 수 있는 양의 두 배 이상을 고집부리면서 산다 그러고, 음식점에서는 먹다가 모자라면 더 시키면 되는 건데 처음부터 너무 많이 시켜서 항상 남기게 돼요. 한두 번 그러는 거면 오늘은 많이 먹고 싶나 보다 하고 넘어갈 텐데 어디 갈 때마다 항상 이러고 그때마다 저랑 신랑이 벌이다가 이제는 저도 전만큼 뜯어말리진 않지만 계속 스트레스 받고 있어요. 더 짜증나는 건 그렇게 먹고 식탐 부리면서 다이어트 한다고 살 빼고 볶음 만들 거라고 난리도 아니에요. 이렇게 심한 아이리어터는 처음 봅니다. 그것도 한두 번이면 그러려니 하겠지만 몇 년 동안 듣는다고 생각해보세요. 그리고 다이어트 한다는 사람이 다른 친구들이 같이 먹다 먼저 배부르다고 하면 재수없다는 식으로 쳐다보고 어이없다는 듯이 얘기해요. 한 가지 덧붙이자면 엠빵하는 거에 대한 불만보다 못 먹고 남겨서 버리는 게 더 아까워요. 못 먹을 게 뻔히 보이는데 내 돈을 그렇게 쓰레기통에 버리는 느낌이 싫어요.
다른 친구들은 다 그러려니 하는 성격이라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저 정말 이 친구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많이 스트레스 받으시겠어요. 다음에 식당 갈 때는 각자 단품을 시켜 먹는 곳으로 가거나 음식이 남았을 때 콕 집어서 이거 누가 시키자고 했어? 라고 얘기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그리고 사연자님이 이렇게까지 스트레스 받고 계시다면 분명 다른 친구분들도 어느 정도 느끼고 있을 거예요. 한번 다른 친구분들에게 이야기를 꺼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시청자 여러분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사연자님께 큰 도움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서나의 사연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